안녕하세요. 청사진TV 시청자 여러분, 방건석 전도사입니다. 어, 함께 걷는 사순절 이제 정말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하늘나라는 저마다 등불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에 비길 수 있을 것이다. 그 가운데서 다섯은 어리석고 다섯은 슬기로웠다. 어리석은 처녀들은 등불은 가졌으나 기름은 갖고 있지 않았다. 그러나 슬기로운 처녀들은 자기들의 등불과 함께 통에 기름도 마련하였다. 신랑이 늦어지니 처녀들은 모두 졸다가 잠이 들었다. 그런데 한밤중에 외치는 소리가 났다. 보아라, 신랑이다. 나와서 맞이하여라. 그때에 그 처녀들이 모두 일어나서 제 등불을 손질하였다. 미련한 처녀들이 슬기로운 처녀들에게 말하기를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의 기름을 좀 나누어다오 하였다. 그러나 슬기로운 처녀들이 대답하였다. 그렇게 하면 우리에게나 너희에게나 다 모자랄 터이니 안 된다. 차라리 기름 장수들에게 가서 사서 써라. 미련한 처녀들이 기름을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왔다. 준비하고 있던 처녀들은 신랑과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혔다. 그 뒤에 나머지 처녀들이 와서 주님, 주님 문을 열어주십시오 하고 애원하였다. 그러나 신랑이 대답하기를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는 너희를 알지 못한다 하였다. 그러므로 깨어 있어라. 너희는 그날과 그 시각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보시면서 우리는 세 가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첫째로 예수님께서는 반드시 다시 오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반드시 다시 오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믿고 의지하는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둘째, 오늘 열 처녀 비유에서 들었듯이 우리 모두 다 잠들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면 우리 모두 다 넘어지고 우리 모두 다 실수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모두 우리 모두의 연약함을 모두 인정하는 자세로 예수님을 기다려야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언제나 잘 깨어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오심을 깨어서 기다리지 않는다면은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나는 너희를 알지 못한다 라는 소리를 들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항상 예수님을 기다리는 신앙을 가지고 겸손하게 주님을 기다리며 이 사순절의 기간 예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사랑을 잘 묵상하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안녕!